시편은 주로 기도 형식으로 쓰여진 시 모음집이죠. 즉 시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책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책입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말씀드려야 하고 어떤 말로 그분을 찬양해야 하는지 기도와 찬양의 언어를 배우게 하는 책이죠. 칼빈은 시편을 거울에 비유하면서 영혼의 모든 부분을 해부한 책이라 부르고 싶다고 했습니다. 영혼의 사계절을 비추는 거울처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전 인생을 통해 경험하는 모든 감정을 그대로 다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만큼 시편은 정직하고 솔직합니다. 시편 기자들은 감정을 꾸미거나 포장하지 않아요. 인생의 괴로움을 영적으로 해석하거나 틀에 박힌 종교적 언어로 달래려 하지도 않습니다. 때로는 너무 노골적이다 싶을 만큼 마음에서 일어나는 모든 종류의 감정들, 기쁨, 감사, 즐거움, 환희, 행복 같은 긍정의 감정뿐 아니라 비탄과 슬픔, 두려움과 의심, 절망과 염려와 분노 같은 부정의 감정들을 다 솔직하게 쏟아냅니다. 그들이 쏟아내고 있는 그 정직한 마음의 목소리는 나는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시편은 나와 하나님의 관계는 지금 어떤 지점에 와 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영혼의 내비게이션 같은 책이에요. 마틴 루터는 시편을 작은 성경 및 구약의 개요라고 불렀습니다. 분명 구약에 포함된 책인데 마치 작은 성경처럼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구약의 핵심 메시지를 다 담고 있다는 것이죠. 그 밖에도 시편은 구약의 소우주 또는 성경 전체의 축도 또는 모든 신학의 요약 등등의 화려한 찬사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책입니다. 참 신기하지 않나요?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와 찬양의 책이 이런 놀라운 신학적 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건가요? 여러분, 시편은 하나님은 우리 왕이시다를 믿는 주의 백성의 노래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쏟아낸 모든 기도와 찬양의 언어들은 하나님은 누구시고 어떤 분이셔야만 하는가에 대한 믿음의 고백이에요. 즉 시편은 구약 백성이 어떤 하나님을 믿었고 어떤 하나님께 실망하고 좌절했으며 어떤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는지를 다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래서 시편을 흘러가는 가장 강력한 중심 주제는 여호와의 왕되심과 다스리심이에요. 시편 기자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비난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라고 부르짖는 순간에도 나의 왕이 나를 보고 계시고 내 기도를 듣고 계시고 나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들이 오랜 시간 동안 탄식하고 울부짖고 기도하고 찬양하면서 써내려간 이 하나님 이해를 다 모아놨더니 작은 신학책이 되고 다이제스트 성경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가장 힘찬 신학, 가장 힘찬 성경이라 할 수 있죠. 시편은 총 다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시편의 두 큰 기둥은 탄식시와 찬양시입니다. 감정이라는 스펙트럼 상에서 보면 정반대편에 있는 시죠. 그런데 시편에는 찬양시보다 탄식시가 더 많아요. 그만큼 사람이 하나님께 아뢰는 감정은 긍정보다 부정의 감정이 더 많다는 뜻이죠. 그런데 전체 시편의 흐름을 보면 주목할 만한 한 가지 특징이 보입니다. 처음 세 권은 탄식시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러다 사 권부터 점점 찬양시가 증가하는 흐름을 보입니다. 오 권은 거의 다 찬양시예요. 특히 이 중 마지막 다섯 편은 모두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할렐루야 찬양시입니다. 전체 시편은 어떻게 끝나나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할렐루야. 이 찬양의 명령이 백오십 편의 마지막 구절이지 않습니까? 이처럼 시편은 뒤로 갈수록 점점 찬양이 탄식을 압도하다가 마지막에 마치 핸델의 할렐루야 합창처럼 모든 절마다 할렐루야 찬양이 폭죽처럼 터져나오면서 할렐루야의 대향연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구조 자체가 하나님 백성의 영적 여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수많은 거친 광야와 고통의 터널을 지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백성은 탄식의 터널을 지나 찬양의 자리에 도착하는 사람들이다. 할렐루야의 대합창이 하나님 백성의 최종 목적지다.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은 연단받은 하나님 백성이 고통의 터널을 통과한 후에 그 연단의 유익을 깨닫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찬양하는 찬양시이자 감사시입니다. 그래서 칠십인역은 이 시편을 부활의 노래라고 부르죠. 일 절에서 사 절 본문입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시인은 온 땅을 향해서 하나님께 기쁨의 찬송을 불러라. 그 이름의 영광을 노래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찬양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온 땅이 어떤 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해야 하는지 찬양의 언어를 가르쳐줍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려라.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놀라운지요. 주의 능력이 어찌 그리 위대하신지 원수가 주께 복종하나이다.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당신의 이름을 찬송하나이다. 여러분, 에드워즈는 천지창조의 목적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사역의 궁극적인 목적에 대해 밝히고 있는 모든 성구들은 한 구절로 압축된다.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다. 모든 창조 세계에 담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그게 소요리 문답 제일 번이잖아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배하지 않을 때 하나님은 최고의 모욕을 받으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을 보면 예수님이 종려주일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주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의 제자들이 다 모여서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그러면서 큰 소리로 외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심기가 뒤틀려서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그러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나요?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를 것이다. 만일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못 보고 찬양에 실패하면 돌들이 그 일을 대신할 것이다. 그런 말씀이죠. 존 파이퍼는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선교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선교의 궁극적인 목적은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그분의 영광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찬양하고 설교를 들으면서 그냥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하나님의 영광의 가치를 맛보고 그분의 성품과 행하신 모든 일들에 대해서 마음이 차오르는 것입니다. 온 땅을 향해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선포할 만큼 그분의 영광을 경배하는 기쁨으로 마음이 뜨겁게 차오르는 것이에요. 그런 예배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이스라엘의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예배자가 되고 교회가 된 것이죠. 시편 육십육 편이 바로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본문입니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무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이 본문은 열방을 하나님이 자기 민족에게 행하신 놀라운 기적의 현장으로 부르는 찬양의 노래입니다. 온 열방을 와서 출애굽 사건의 놀라운 일들을 보라고 초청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애굽에서 탈출한 후 바다에 갇혔을 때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병거를 몰고 달려오고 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땅을 밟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는지 와서 보고 너희도 우리처럼 주의 행하심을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와서 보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행하신 위대한 일들, 그 사건 속으로 들어오라는 초청입니다. 우리가 이런 찬송 부르죠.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여러분, 우리는 그때 거기에 없었어요. 그런데 왜 이 찬송을 부르면 눈물이 나나요? 이 찬송이 바로 와서 보라고 그 사건 속으로 우리를 초청하는 찬송입니다. 우리를 그때 거기로 데려가서 이천 년 전에 거기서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보게 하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 하라고 그때 그 자리로 초청받은 걸까요? 그리스도인은 와서 보라고 온 세상을 부르고 세상 모든 민족이 그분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교회와 우리의 사명이죠. 그 사명 감당 못해서 이스라엘이 망한 겁니다. 시편 기자는 연단을 받고 나서 이 사명을 깨달은 거예요. 그 깨달음이 주는 담대함으로 그 왕이 능력으로 영원히 열방을 다스리시고 그분의 눈이 열국을 살피신다. 그러니 반항하는 자들아 그분께 기어오르지 말아라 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수요일 본문 볼까요? 팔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오 절부터 칠 절에서 시인은 온 땅을 하나님이 자기들에게 베푸신 은혜의 장소로 초청했습니다. 이제 시인은 온 열방을 하나님이 자기들을 연단하신 훈련의 장소로 초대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시인이 만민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령하는 이유입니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그것이 열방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 생명을 보존해 주시고 우리 발이 미끄러지지 않게 하시려고 우리를 연단하셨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보존하고 지키시는 우리의 왕이시다. 그러니 만민들아, 너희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말이죠. 그러면서 마치 모든 열방에게 자기들이 받은 연단을 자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우리를 은을 단련하는 것처럼 단련하셨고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도 빠져나갈 수 없는 감옥에 가두셨고 고통의 짐을 지고 쓰디쓴 눈물을 삼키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세상의 바닥으로 떨어뜨리셔서 사람들이 머리를 밟고 지나가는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하셨고 불과 물의 위험한 시험을 모두 통과하게 하셨습니다. 그 후에 주님이 우리를 죽음의 고통에서 끌어내시고 아무 부족함이 없는 풍성한 곳으로 이끄셨습니다. 이런 고백이죠. 여러분, 은 재련사가 은을 재련할 때 어떻게 하나요? 바위에서 캐낸 은부스러기를 가루가 되도록 부수고 뜨거운 용광로에 넣어서 은물을 만들었다가 다시 식히고 이 부수고 불에 달구고 식히는 작업을 계속 반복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재련을 언제까지 하나? 재련된 은에 재련사의 얼굴이 거울처럼 비춰질 때까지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자기 백성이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순은이 될 때까지 부수고 뜨거운 용광로에 집어넣고 식혔다가 다시 부수고를 계속 반복하면서 불순물 찌꺼기를 빼내셨다는 겁니다. 이 혹독한 단련 후에 고난의 골짜기에서 끌어내셔서 하나님의 모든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곳으로 데려가셨다는 것이죠. 왜 그렇게 힘들게 하셨나? 왜 그런 일을 당하게 하셨나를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연단하신 하나님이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세상에 자랑하고 싶고, 그래서 세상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은 시인 자신의 개인 간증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행하신 일을 간증하면서 온 세상을 다시 찬양의 자리로 부르고 있는 것이죠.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 하신 일을 들으라. 나는 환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주님은 내 기도를 들으셨다. 내 기도를 거절하지 않으시고 내게서 사랑을 거두지 않으셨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는 겁니다. 이처럼 시편 육십육 편은 우리 모두의 신앙의 여정을 파노라마처럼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애굽에서 나오는 즉시 순은이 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연단하지 않으시고 평생 좋은 것만 주셔도 항상 순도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연단은 우리가 순은으로 재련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시간이고 응답된 기도를 통해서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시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연단을 통해서도 영광 받으십니다. 여러분이 어떤 불과 물의 시험을 겪고 있든지 그 시험이 세상을 향해 와서 들으라고 말할 수 있는 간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모든 괴로움이 세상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초청하는 복의 통로가 되길 축복합니다. 일평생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면서 탄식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 인생을 최저점으로 떨어뜨리셔서 사람들이 내 머리를 땅처럼 밟고 지나가게 하십니다. 자존심이 짓이겨지는 수치와 모욕을 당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우리를 빠져나올 수 없는 그물에 걸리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탄식 외에는 아무 소리도 낼 수 없는 그 자리가 바로 우리가 가장 정직한 감정으로 진짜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성소입니다. 여러분의 연단의 자리는 기도의 성소가 되고 있나요? 아무것도 숨기지 않고 꾸미지도 포장하지도 않고 하나님께 정직하게 말씀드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모든 탄식을 듣고 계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행하실 일들을 신뢰하십니까? 여러분이 겪고 있는 모든 괴로움이 언젠가 뜨거운 찬양으로 터져나오게 될 것이라고 믿으시나요? 하나님, 문제와 시험과 고통이 없는 인생만이 축복이 아닌 줄 믿습니다. 때로는 연단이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탄식이 변하여 찬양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합니다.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연단이 세상을 향한 간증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죽을 만큼 힘들게 겪고 있는 재정의 연단과 질병의 연단, 사역의 연단과 가족관계의 연단이 모두 또 다른 누군가를 살려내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죽음의 고통에서 끌어내셔서 어떤 풍성함에 이르게 하셨는지 와서 보라고 선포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